안녕하세요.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기정화식물, 산소 가득 가습식물 셀럼 키우기. 나사에서 인정한 공기정화식물 산소 가득한 셀럼을 소개하려 합니다. 연두색 잎이 톱니 모양으로 귀여운 식물입니다. 긴 줄기에 윤기가 나는 넓적한 잎이 이국적이고 푸르르고 싱그러운 느낌을 주며 실내 풀 인테리어에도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. 넓은 잎이 풍성하여 공기 정화에 탁월한 가습 역할을 하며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며 포름알데히드 제거, 화학물질 제거, 전자파 흡수, 음이온 방출 등 착하고 또 착한 식물인데요. 건조한 요즘 날씨에 잘 어울리는 식물인 것 같습니다. 꽃말은 나를 사랑해주세요. 식물관리법은 밝은 실내, 반음지, 반그늘, 통풍이 잘 되는 어디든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. 물을 좋아하지만 건조에도 강한 식물입니다. 겨울철에는 약간 건조하게 관리해 주시고요. 성장 속도가 빠르고 병충해에 강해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. 저는 상토에 심어 주었는데요. 흙이 속끝까지 바싹 마른 후 충분히 물주기 합니다. 공중 습도를 좋아하는 식물이므로 자주 분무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.